야, 뭐냐 이 신종 관종은. 이 시간대에 선글라스 낀 거면 너 쌍수했지? 아니야? 아니야? 근데 왜 선글라스 왜 꼈어? 관심 받고 싶어? 야, 집에 가서 틱톡 찍어. 그러면 되잖아. 야, 야, 쟤는 또 왜 저래? 엄마? 얘 또 뭐, 얼씨구? 애들이 이상하네 오늘. 음, 원래? 야, 졸라 멋있다. 야, 구르기 하면서 선글라스 날려버렸어. 야, 잠깐만. 옆에 남자친구야? <laughs> 저 미친놈은 또 선글라스 언제 꼈어? 아, 나 죽겠네 진짜. 오늘 왜 이래? 자, 근데 너 안대는 왜 끼고 있어? 누구한테 한 대 얻어 터졌니? 안대에다가 저 선글라스까지 아주 가지 각색으로 도네 저거. 뭐야, 저 또라이 저거. 화장을 한쪽을 안 했다고요? 그러면 화장을 이렇게 반만 한 거예요? 누구세요? 거기가 좋다고요? 변태네? 이건 또 어느 동네 미친놈이야? 아니, 이 아저씨는 정체가 뭐지? 솔직하게 말씀하셔야 돼요. 머리 가발이죠? 그치? <laughs> 아씨 뭐야! 아씨 짜증나. 웃겨서 멘트를 못하겠네. 되게 크게 웃는다고? 마음에 드나 보지. 뭐라고요? 비제이라고? 감성이 아프리카는 아닌데? 어디에요? 판다? 팝콘? 감성이 아프리카 감성은 아닌데? 손은 왜 그러고 있는 거야? 아이언맨이야? 이쪽에 출입문 옆에 아가씨 마음에 들어요? 야, 너 왜 이렇게 좋아하냐? 저 아이언맨이 손을 봐봐. 너만 가리키고 있어. 보이지? 장난 아니지? 아, 여기 두 분은 커플이시죠? 그죠? 옆에는 남자친구 없고. 야, 잘됐다. 아이언맨 만나러 가자. 아, 왜? 야, 널 위해서라면 저 가발도 벗어줄 수 있을 거야. 여자친구 없죠? 잘됐다. 딱 기다려요. 당신만 보, 보면은 행복해하는 여자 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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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알겠어. 보내줘? 마음에 들어? 어떻게 우리 비제이님 마음에 들어? 왜, 너 왜? 너 왜? 왜? 너무 좋아? 왜? 뭐, 그거 뭐? 그거 뭐야? 제발 보내주세요. 제발 보내주세요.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네가 그렇게 원하면 내가 보내줄게. 처음 시작은 우리 비제이 여소해주는 시간. 어예. 이 남자친구가 그냥 꼽사리까지 잡아주느라 고생이 많네. 야, 꼽사리 놔봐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너 일로와. 너 일로와. 해병대 만나러 가야 돼, 너. 그렇지, 그렇지. 이리와. 이리와. 우리 비제이 만나러 가게. 밑으로 진격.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그렇지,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어딜 도망가. 일로와. 해병대 받아 선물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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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실패를 하더라도 뼈
저기요, 아가씨. 아니, 우리 해병대가 그렇게 싫어요? 아, 그렇다고 그렇게 도망갈 것까진 없었잖아. 너 때문에 방송 터질 뻔했어 지금. 아, 깜짝 놀랐네.